자, 일단은 전체적인 체크 먼저 할게요. 전체적인 체크 먼저 하겠습니다. 원래 나무에도 곰팡이가 피냐, 근데? 어? 원래 나무에 곰팡이가 펴요? 그리고 지금 아, 금줄은 있다. 아, 근데 나 솔직히 진짜 너무 무섭다. 왜냐면, 왜냐면은 이제까지 드는 생각이 제가 누구랑 만약에 싸운다고 하면은, 싸워야 된다면은 저는 지진 않았, 않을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이제 만, 만약에 이렇게 싸워야 한다면은. 근데 오늘은 질 것 같아 막 이런 게 아니라 죽을 것 같아요.
자, 선생, 술사 선생님 해놓은 건 그대로 있습니다. 술사 선생님이 해놓은 거는, 자, 금줄도 그대로 있고, 자, 일단 그리고 확인해야 될 게 여기죠. 이건가? 아, 여기 있네. 찾았다. 여기다. 이거는 완전 이제 썩었네. 여기 한번 봐봅시다. 아, 나 지금 못, 너무 무섭다, 근데. 아, 왠지 막 덫을, 수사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덫은 어쩔 수 없이 지나가야 되는 곳에 설치를 해, 해, 한다. 지금 여기는 어쩔 수 없는 곳이잖아. 잠깐만요. 아, 일단 바로 입구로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여, 이쪽에 덫을 설치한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입구로 가볼게요, 그냥. 자, 문은 열려져 있어요, 지금. 보이죠, 여러분? 혹시 여기 뭐, 아, 닭 냄새인데? 이거 닭 냄새 맞는데. 저거 뭐냐고, 저거. 지금 바, 바닥에 보이죠? 빨간색. 이거. 이거, 이거. 아, 진짜 더럽게 무섭네. 와. 와, 저거 뭐지?
저거 술사 선생님 만든 것 같다고? 그러니까 깃털인, 어, 깃털 같아요. 깃털. 아, 여기는 이제 아예 못, 아, 무섭다, 무서워. 자, 지금 원래 지금 무, 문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문이 다 열렸어 지금. 원래 이 각도에서는 보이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술사 선생님께서 이 열쇠고리를 이렇게 해갖고 제껴 놓으셨어요. 근데 바람이 불어도 저 열쇠고리를 제껴가지고 이렇게 하지는 못하거든. 왜냐, 저거 더군다나 문이 뻑뻑해요. 한쪽 문은 되게 뻑뻑해요. 인위적으로 힘을 가하지 않는 이상은 열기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지금 딱 봐도 열려 보이잖아. 술사 선생님한테 전화 한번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이 시간에 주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상황이 급하니까 전화를 할게요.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술사 선생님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아, 선생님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주무시고 계셨죠? 아, 정말 죄송한데 제가 오늘 살 왔거든요, 선생님.
어디요?
살이요, 살.
어,
봉인해둔데 여기 아무래도 뚫린 것 같은데 선생님 오- 오셔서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네.
네, 뚫려 뚫렸다면 뭐 보고 지금 뚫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선생님 한번 보세요. 선생님 보시고 선생님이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 같거든요. 들어오시면 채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아, 예, 알겠어요.
네. 내가 말했잖아. 근데 기운이 제가 여기 오, 몇 차례 왔었잖아요. 올 때마다 기운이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그 말을 계속 했잖아요. 소유 선생님도 그렇고 수사 선생님도 그렇고 선몽을 받아서 쓰고 며칠을 했다가 쓰고 하신 준비를 해서 한 건데 이렇게 한 번에 확 바뀌기는 힘들거든. 와, 진짜 여기도 어떻게 됐을지 진짜 겁나 궁금해요 지금. 아, 다시 가기 싫은데 진짜 너무 찝찝한데. 선생님 입구 바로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바닥에 한번 봐보시겠어요? 바닥에 저거 먼지 이거. 그리고 닭비린내가 진동을 하고 여기 딱 오니까 엄청 어지러워 지금.
저기 문 열려 있어요. 그리고 문 열려 있는 거 보이시죠, 선생님? 네, 선생님. 잠시만요. 네, 선생님 말, 말씀하셔도 돼요.
어, 우진이.
네네.
선생님 미안한데 그 바닥에 있잖아. 우진이 그만 보고 털인가 뭔가 했던 거.
네.
그거 흰색하고 혹시 검은색 두 개 있죠?
네, 맞아요.
에, 아니 그건 내, 내가 해놓은 거거든.
네네. 아, 그래요?
내가 문틈에 열면은 무조건 떨어지게 그때 해놨다고 했잖아.
아, 무조건 떨어지게끔 해놓은 게 그거였구나.
근데 중요한 건 저 사람이 이제 열쇠를 풀었다.
네. 열쇠를 풀었다는 말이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혹시나 뭐 그럴, 그럴 일도 없겠지만 내가 그때 방송에서는 내가 말을 안 했거든. 저 문틈 사이에 김밥처럼 생겨가지고 맨, 맨 마지막에 우리 밖에 나와가지고 내가 안쪽으로 긴 거 넣어가지고 위에 걸쳐놓은 걸 있어.
아, 그때는 방송에 아예 비치질 않았죠, 그거는.
그래서 이제 아니 비쳤다.
어.
비쳤어. 어.
근데 지금 그게 떨어져 있다는 거죠, 선생님.
그래서 그거는 절대 밖에서 있어서 빼지도 못하고 문 열어야지 뺄 수가 있는데.
선생님, 그리고 열쇠 이러, 이거 잠그는 거 그거 선생님 제꼈죠?
당연하지.
그 저것도 풀렸다는 거는 열고 들어갔다는 의미겠죠?
모르겠지. 바닥에 혹시 그 덧 쳐놓은 거 있잖아.
네.
그거는 있는가 혹시 봤어요?
아니요. 그 바닥도 안 봤어요. 아니, 바닥은 모르겠어요, 선생님. 왜냐면은 제가 흰 그거에만 꽂혀 있어가지고.
그 주위에 나무 꼬챙이나 이런 걸로 내가 그때 흙으로 막 이게 덮어놔잖아요.
네.
나무 살 제껴봐봐 이게.
아, 선생님, 저, 저, 저 근데 웬만하면 선생님 시키는 거 다 하겠는데. 아, 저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지금.
아, 그 뭐 냄새 이런 건 안 나요?
닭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닭?
예. 아, 그리고 내가 조금 이상한 게 뭐였냐면은, 아까 마을 들어올 때 막걸리 냄새가 왜 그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막걸리.
예. 겉, 겉에는 뭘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뭘 해놨,
아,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잠깐만요. 뭐가 안 바뀐 건가? 모르겠어요, 저는.
그 나무 뿌리에 그거 시커먼 그거 아직 있어요.
예, 예, 그거는 아직 있어요.
아, 그럼 안에 안에 해놨는 것 같다. 우리 이제, 이제 내가 그때 말했잖아. 이제 이제부터 이제 저 사람이 서로 눈치를 채든 내비는 어,
선생님. 아니요.
어,
선생님 지금 영상 보고 계시죠?
어, 보고 있어. 저,
이거 뭐야? 이 원래 있었어요, 이거? 이거 장승이잖아요.
어?
이거 장승 아니에요? 장승? 저거? 저 장승이 원래 있었나, 저거?
일단 지- 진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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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고.
네.
소창을 허수야, 허수아비 모양, 사람 몸통 모양처럼 이렇게 싸놨어.
저, 저 왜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좀 오래된 것 같아. 나, 내가 볼 때는요.
예.
어?
왜요? 왜?
상자를 그냥 버린 게 아니고 잘 재워서 버렸는데?
예. 예. 뭐야? 아우, 순천이야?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고 쓰레기야.
쓰레기라고?
일단은 전에 바꿔치기 해놓은 거는 아직 그대로 있어.
아, 그런 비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이거, 이것부터 일단.
잠깐. 뭐야?
비닐.
야, 가요. 야, 가. 이거 맞아, 고양이다. 이거 고양이에요. 선생님, 이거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씨.
정말 정말 조그만 이 사람은 장기 보듯이 두수 세수를 보고 있는
네. 이미 그럼 이 사람은 우리가 다녀갔다는 걸 알고 있네? 그쵸? 어?
그때 손 선생님하고 고양이 있던 거 그거는 봉지 그대로 있네.
네네. 아, 그대로 있어요?
오늘은 가서 뒤편, 집 뒤편을 한번 보고 시행자 성향도 볼 겸 이 사람 성향에 대해서도 알아볼 겸 해가지고 일단은 이 집 자체를 봉인을 해놓고 이 사람이 가을 전에는 올 것 가잖아.
네네. 음, 음.
이 사람한테 덫을 조금 놓는 기라, 덫.
음. 더.
음. 근데 이 사람이 이거를 보고 그냥 지나갈까? 내가 그리고 우치님이 소희 선생님이 봤던 이 사람 성향으로 봐서는 보고 이 사람이 물러날 사람은 아니야. 그거를 다시 바꿔놓든가 이 사람 나름대로 다른 거를 해가지고 돌려놓든가 분명히 무슨 짓을 하지. 그냥 보고 지나가진 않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진으로.
어, 저쪽에는 볼 필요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본진.
어, 걔가 왜 이러시냐.
선생님, 근데 이게 바로 보이지 않나요, 지금?
보라고 한 거야.
아, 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잠깐만, 근데 저거 선생님이 해둔 거예요? 저 뭐야? 저 선생님이 해둔 거지?
음.
왜냐면 저기를 아직 건드리지 않아서 그렇겠지.
네네.
음. 좀 많이 그래도 가라앉은 느낌? 어, 가라앉은 느낌.
어.
뭐가 울기가 화기가 조금 가라앉은 느낌. 이 들긴 들. 아, 씨. 아, 아까 저 남자가.
일단 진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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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고.
네.
그러면 갔을 때 그 봉인해놓은 그, 그것도 안 보이죠? 근데 종이 종이 부적 큰 거 붙여놓은 거.
그거 바, 떨어져 있어요. 반틈.
아, 그럼 일단 전망을 저 그럼 풀었다는 건 이제 하, 풀고 지금 저기 지금 안 간지 지금 얼마 만에 지금 저기 온 거예요?
칠월 삼십일일 날 가고, 그리고 내가 언제 갔더라?
마지막에 삼십일 일?
며칠 전에 왔는데?
그 텀이 한 얼마나 됐는 거예요? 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오니까 저렇게 지금 상태가 저러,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보기를 어제 걸 봐야 돼. 아, 근데 어제 붙어 있었는데, 분명.
날짜는 뭐 하루 이틀 됐는데 이 사람은 한지 뭐 며칠 안 됐다는 다는 거다.
네.
일단은 그럼 우선 일단은 저 풀어졌다는 거는 일단은 하여튼 온 거는 맞다.
와, 뚫렸어요, 진짜. 선생님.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 부적 두 개 붙였잖아요.
둘?
위아래로. 그죠?
그렇지.
아래가 안 보여요, 지금. 부적 아래가. 노란색으로 생긴 부적 있잖아요. 그게 안 보여.
어.
지금.
어, 그러면 우천님 살짝 옆으로 비쳤는데도 이,
안 보여요. 없어. 완전 떼졌어, 저거는.
어.
완전 없는 것 같은데요, 저 아래 거는. 와. 아이고.
이제 일이 됐다 하면은 우천님도 정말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네.
이, 어. 지금부터는 우천님도 일단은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네.
지금 뭐 지금 내랑 통하면서 지금 결정 내리라는 게 아니고 이거를 곰곰이 생각하고 여기서 진행을 할 건지 이거 진행을 해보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싸움이 되거든. 싸움이 되는데 다른 게 아니다. 그 사람하고 우치님하고 싸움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가? 이제 저 사람의 관심사는 저 집안하고는 이제 관심이 없어. 저 사람의 관심사는 뭐 우치, 우치님이야.
다행인 거는 저게 저 안까지 들어왔으면은 내 문 안에다 내 그 묻어놓은 거 있다고 했다. 저 사람이 막 혹시나 문 안 들어오고 다음으로 넘어오든 하는 걸리긴 걸려, 걸렸어. 그래서 저 사람은 어디다 묻었는지 그거는 좀 못 찾았거든. 소위 쉽게 말해서 몸속에 바늘 하나는 우리가 꽂아놓은 건데 그거는 이제 풀지를 못할 거라. 어디다 묻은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 밑에 나무, 아, 저기 어디 있었나? 난 저, 저건 좀 생소한데. 저 검은색 저 돌돌돌 말린 거 있잖아.
네.
저것도 그 전에는 우치님이 저 확인하고 다시 원상복귀 시킨다고 위로 바짝 당겨갖고 올리는 걸로 아는데.
네. 아니, 근데 왜 장승을 저렇게 해놨을까? 저 장승인데?
잡아왔겠지.
잡아왔다고요?
이제 다른 무속인 분들 대장생 이런 사람 이제 신으로 모시잖아요. 신성시하고. 방술이나 이쪽은 신을 잘 안 섬기. 쓸만한 애들이 있으면 잡아놓는다고. 잡아놨다가 필요할 때 쓰기 위해서. 또 보면 일단 일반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지금 뭐 제가 만약에 진짜 장승이라 하면은 또 뽑은 사람이 저 장승하고 뭐 연관돼 있을 수도.
아니, 이거 장승 맞아요. 장승 맞아. 생긴 게 딱 장승인데, 지금. 장승을 근데 어디서 뽑아와?
아, 진짜 장난이 아닌데, 아, 나 이거 생각을 잘해야 돼. 싸움하면은
와, 저거 진짜 열었네.
이것도 생각인데, 근데, 근데 이 뜻은 이 사람이 여기 좀 근처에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인 거는 확실한 것 같다. 이 사람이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확인하면서 할 정도면은 너무 멀리 사는 사람 아니다. 그 동네 사람 아닌가. 동네 사람 같았으면 벌써 눈치챘을 거다.
네.
벌써 그때 확인하고 했을 건데.
그러면 이 지역 사람일 수 있겠네요. 와, 여기 못 있겠다, 이제.
둘러보고,
진짜. 와, 닭 비린내가 엄청 심하, 어, 엄청 심해. 선생님, 이번에 일정을 변경을 할게요. 팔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선생님이랑 저랑 그 가- 함께 하는 거잖아요. 여기를 준비를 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우선 저거는 준비하려고 한 건데, 이거는 대충 이렇게 만만하게 봐서 안 된다니까. 지금 저 사람이 하고 따라가고 저걸 일단 뜯었잖아요. 덫에 걸린 걸 말했잖아요. 저 사람은 알고 내가 말했잖아요. 저 사람이 정말 제대로 배우고 한 사람이고 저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그것까지 해결을 해버린 사람이라고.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은 정말 무서운 사람이야. 너, 너 까딱하면은
네. 네.
너 말하니까 일단 저 사람하고 지금 싸우자 이 말 아니야.
아,
일단은 팔월 팔일 날 갈 때 저기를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내랑 같이 가서 일단은 같이 보고 나서 저기는 대책을 세워가지고
네. 네네.
뭐 이거는 싸움을 그날 가고 바로 하, 해봤자 우리가 그냥 발리는 거고.
선생님 지금 봤을 때 그러면은 저분 이제 성향이 어느 정도 파악된 거, 아, 와, 오셔야지만 알 것 같나?
어.
지금?
아니 지금 이 정도만 봐도 일단 성향을 떠나고 저 사람이 대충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거는 일단은 아, 넌 저거 만약에 싸움 나면은 근데 우리가 왜 저 사람하고 안 싸워도 되는 거잖아요.
일단 선생님, 선생님은 지구를 지키신다면서요. 저승, 아니, 아, 일단 지구를 지킨단다. 뭐 태권브이도 아니고 그 뭐지? 저승 빼고 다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저희 저승은 아닐 것 같은데.
저승은 아니지만은 저기 들어가면은 이제 저승길로 그냥 하이패스라고. 저 장승, 저 장승이 그 전에 있었는가? 내 기억에도 나 저거는 좀, 뭐, 좀 생소하거든.
아, 저는 못 봤어요. 저는 왜냐면 내가 그 저걸 왜 기억하냐면은 내가 저걸 움직였잖아요. 저거 두 개 롤로 돌돌 말아져 있는 거 제가 건드렸었잖아요.
그래.
보려고. 어, 없었어.
일단은 열린 거는 맞고 중요한 거는 일단 고양이가 고양이 사체가 일단 사라졌다는 점. 그다음에 못 보던 나무. 아 근데 이 사람 진짜 빠, 빠르다. 지금 내 예상보다 너무 빨리 움직였다. 하, 하여튼 이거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는 생각을 잘해봐. 어차피 팔 일날 가서 공격도 못, 못할 뿐더러 팔 일날은 이렇게 상태를 보러 가는 거고, 이게 만약 공격, 공격을 하면은 진짜 일, 우진님이 뭐 어디까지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일 커진디. 이거는 그때부터는 저 사람하고 우리하고 싸움이기 때문에 그때는 비방도 각자 겁나게 시게 해놔야 되고.
아, 네. 선생님, 그러면 낮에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 선생님. 늦은 시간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요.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진이 갈 때 신발하고 좀, 좀 털고 가요.
네네네네네.
어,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이다. 잠시만요. 저 비방 좀, 좀 하는 게 이게 먹힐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 여러분 혹시나 수사 선생님이 여기 포기하자 하거나 여기 이제 우리가 건드려야 될 게 선이 지났다 하, 하면은 어, 여기서 끝낼게요. 이거는 어, 일이 너무 커질 것 같아 진짜. 아, 무섭다 무서워. 웬만하면은 진짜 끝장을 보고 싶은데, 아, 나 오늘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들어서 방송하면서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을 처음, 처음 받아봐.